오늘 소개할 학교는 미국 고급 휴양지 플로리다주에 있는 대학 입시를 목표로 둔 미국의 전통 보딩스쿨 윈더미어 사립학교입니다.
윈더미어 Prep School은 미국 플로리다주 윈더미어에 위치한 사립학교로 피케이부터 십이 학년까지 과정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천 년에 설립되었으며 센트럴 플로리다 지역에서 아이비 diploma를 제공하는 명문대학 진학을 목적으로 둔 보딩스쿨로 지역 내 현지 학부모님들로부터 우수한 고등학교 커리큘럼을 제공하는 학교로 널리 알려져 있으며 학생 개인별 비판적 사고를 구축하고 글로벌 리더로 성장할 수 있도록 교사와 학생, 학부모가 함께 상호간 존중하는 파트너로 함께 노력하며 학생의 개인적인 성장과 학업 목표를 달성할 수 있도록 지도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윈더미어 사립학교의 특징을 요약하면 대학 입시를 목표로 둔 미국 전통 보딩스쿨, 미국 고급 휴양지 플로리다주 소재, 수준 높은 아카데믹 과정과 다양한 클럽 활동의 조화, 에이피 과정 다섯 개, Honors 과정 열일곱 개, 아이비 과정 열여섯 개, 클럽 스물세 개 이상, 대학 진학률 백 퍼센트,
오늘 소개할 학교는 미국 고급 휴양지 플로리다주 브로워드 카운티에 있는 대학 입시를 목표로 둔 미국의 보딩스쿨 브로워드 사립학교입니다.
브로워드 Prep School은
졸업생 오십 퍼센트 아이비리그 대학 및 상위 십 위 내 대학 진학, 학생 개인별 학업 분석 평가 시스템 운영, 자체 입학시험 및 영어가 부족한 국제 학생들을 위한 이에스오엘 과정 운영, 낮은 국제학생 비율과 우수한 부대시설.
피케이에서 십이 학년까지 과정을 제공하며 현재 전 세계에서 온 이백 명이 넘는 학생들에게 졸업생 오십 퍼센트 이상 아이비리그 대학 세계 내 대학에 입학하고 있는 지역 내 명성 높은 미국 전통 보딩스쿨 중의 하나입니다.
이런 학생에게 추천드립니다.
국제학생의 경우 포함해 있습니다.
만 십사 세 이상, 중학교 이 학년을 마친 학생.
학생 개개인의 학업 성취와 개인적인 성장을 위한 활동을 비판적인 사고 능력을 발전시키고 개인의 관심사를 발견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는 책임의식을 심어주는 데 노력하여 향후 글로벌 리더의 일원으로 자리매김할 수 있도록 오랜 전통으로 다져진 튼튼한 교과 과정과 다양한 과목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미국 전통 명문 보딩스쿨에 재학하면서 체계적인 대학 진학 준비가 필요한 학생. 영어 학습 능력을 충분하게 갖추기 위한 영어 학업 지원이 필요한 학생. 기숙사 생활하면서 공동체 의식과 글로벌 네트워크 형성을 희망하는 학생. 졸업 후 미국 내 명문 대학 진학뿐 아니라 영국이나 유럽, 홍콩, 싱가포르 등의 해외 대학 진학도 함께 고려하고 있는 학생.
유학네트는 윈더미어 사립학교의 입학 신청부터 등록까지를 책임지는 국내 공식 에이전시로 초중고 유학박람회에 참석하시면 자세한 상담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